자, 절대로 부상 없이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해 줍시다. 다시 한번 쩍쩍쩍쩍 쩍쩍 김선빈! 자, 한 번 더! 자, 우리의 목소리로 다 함께 외쳐봅시다. 김선빈 하면 파이팅! 김선빈! 자, 우리 이번에 여성분들의 목소리로 파이팅! 김선빈! 우리 남성분들 우렁차게 김선빈! 자, 파울 타구 주의하세요. 파울 타구! 자, 위험합니다. 반드시 피해 주시고요. 자, 3, 2 풀카운트. 다 같이 우리 외야에 계신 분들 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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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들고! 아우, 무섭다 무섭다. 다시 한번 양손 아이! 자, 우리 1층에 계신 분들 8회예요, 8회. 립싱크할 시간이 아니야. 다시 한번 다 같이 외야까지 양손 높이. 어이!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기아의 와우, 같이 쭉!
괜찮아, 괜찮아. 우리 준수 한준수 선수에게 박수 박수. 자, 괜찮아, 이어갑시다. 최원준, 최원준. 자, 함께 양손 들고 위에서
기아 최원준, 기아 최원준, 힘차게 달려라 기아 최원준, 기아 최원준, 승리를 위해.
잘 맞은 타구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최원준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 김호령, 김호령. 대타. 자, 우리 대타 김호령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Get on that party train.
풀카운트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들고 최강기아 승리하리라!